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 던전이고요. 오늘도 난이도가 만만치 않아서 루비를 한번 쓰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 공격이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스파이크를 사용해서 덱을 짜봤고요. 오늘 플레이하면서 좀 느낀 게 있는데, 극악 던전 같은 경우는 진영도 좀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는데, 자, 오늘은 기본 진영으로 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시간이 좀 길어져서 이렇게 빨리 감기를 해놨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라니아랑 클레오 그리고 베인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상태 이상 공격이 상당히 많아서 이렇게 스파이크를 쓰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뒷줄이 광역 공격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소희도 필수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삼 단계에서 극딜을 넣으려면은 에이스도 필수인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뒷줄 세 명은 오늘 필수인 것 같고, 앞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백룡이랑 풍연으로 해봤는데, 지금 이렇게 면역 캐릭터 하나랑 좀비 캐릭터 하나를 앞줄에 쓰게 되니까 생각보다 어글이 뒤로 잘 안 튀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약점 공격이 별로 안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버틸 수가 있습니다. 앞줄 위치 같은 경우도 지금, 지금 위치에서 둘 위치를 서로 바꿔봤는데, 그러면은 백룡이 눕자마자 뒤로 어글이 튀는 상태가 좀 나와서 요런 식으로 왼쪽에는 백룡 그리고 오른쪽에는 풍연을 두는 게 앞줄이 어글을 가져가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 단계는 벌써, 벌써 레오가 누웠고요. 자, 요런 식으로 덱을 짜게 되면은 약점 공격이 터지면은 백룡을 무조건 때리고, 약공이 안 터지면은 풍연을 거의 때리게 돼서 뒷줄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이렇게 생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버티고 있고, 지금 백룡 같은 경우는 원래 부활을 하면은 스파이크 패시브가 지워지는데 다음 단계로 살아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좀비 상태에서도 패시브가 붙기 때문에 상태 이상 공격을 맞아도 저렇게 계속 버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라니아 하나 남았고요. 자, 이렇게 비교적 안정적으로 이 단계도 클리어를 했고, 이제 삼 단계까지 왔는데 삼 단계가 좀 빡센 편이죠.
자, 요런 식으로 삼 단계에서도 어글이 잘 안 튀고 앞줄이 잘 맞아주기 때문에 초월만 잘 돼 있으면은 한 번에 클리어를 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지금 요렇게 앞줄이 잘 맞아주는 거 보면은 금요일 같은 경우는 삼 인 공격이 무섭다고 할 수 있는데, 금요일 같은 경우는 밸런스 진영으로 해서 앞줄에 풍연이랑 백룡, 베인을 두게 되면은 금요일도 잘하면 한 번에 클리어가 될 것 같네요. 자, 요렇게 라쿤을 잡았는데 이상하게 라쿤을 잡자마자 어글이 뒤로 요렇게 튀어서 지금 벌써 두 명이 누웠죠. 자, 요런 식으로 또 어글이 튀어서 이제 앞줄 두 명만 남아서 자, 좀 더 빠르게 빨리 감기를 해놨고요. 지금 삼십이 레벨인데 요 정도까지 온 거 보면은 삼십팔 레벨이나 사십 레벨이 되면은 오늘 던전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쉽게 클리어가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베인이 부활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해제를 써줬고요. 자, 아직 연결을 안 했는데 요렇게 세 명밖에 안 남았죠. 백룡이 턴이 지나서 누웠고 이제 풍연 혼자 요렇게 버티고 있는데 풍연도 패시브가 이제 풀렸고요. 자, 이렇게 두 명을 남기고 이제 연결을 했고요. 자, 백룡이 다시 부활을 하고 속공이 튀었지만은 풍연이 맞아서 또 뒷줄이 안전하게 살았고요. 자, 요 공격으로 클레오도 이제 거의 실피가 됐고, 요번 광역으로 요렇게 이제 레오 하나 남았는데 레오도 부활을 했고요. 자, 요거만 잡으면 이제 클리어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한 것 같은데, 자, 요렇게 기본 진영이나 밸런스 진영을 활용하면은 생각보다 뒷줄로 어글이 잘 안 튀기 때문에 약점 공격이 약한 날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진영을 좀 바꿔주면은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클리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화요일 던전은 좀 오래 걸려서 한 십이 분 정도가 걸렸는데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클리어가 된 것 같고요. 자, 오늘 보상은 빛의 원소가 요렇게 나왔고, 내일 같은 경우는 물의 원소라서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내일도 클리어가 되면은 영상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